베이브 루스.
여기는 야구장. 많은 사람들이 선수의 활약을 보려고 와 있습니다. 딱! 파란 하늘로 높이 올라가는 하얀 공. 와! 우레 같은 박수와 환성이 일어납니다. 모든 사람을 열광케 하는 멋진 홈런. 그 홈런을 칠백십사 개나 친 명선수. 그 사람이 바로 야구왕 베이브 루스이지요. 지금으로부터 구십 년쯤 전의 일입니다. 미국의 세인트 메리라는 학교에 일곱 살 된 아주 난폭한 사내 아이가 있었어요. 이름은 조지 루스. 어느 날 루스가 야구장 안으로 들어가니까
야구하는데 방해하지 마.
선수 한 사람이 소리를 질렀어요.
이게 건방지게 울어?
루스는 덤벼들었습니다. 후려치려고 손을 들어 올렸을 때였어요.
난폭한 짓을 하면 못 써.
갑자기 팔을 꽉 잡혔습니다. 돌아다 보니까 올려다볼 정도로 키 큰 남자 선생님이 서 계셨어요.
왜 이래요? 이거 나요.
루스는 선생님 쪽으로 향했습니다.
너 분명히 루스라고 했지? 나하고 싸워보겠다는 거냐? 좋다. 그럼 먼저 힘을 겨루어 보자.
선생님은 야구 방망이를 한 손으로 들더니 가장 먼 곳에서 지키고 있는 선수를 향해 공을 쳤습니다. 딱! 공은 하늘 높이 무서운 속력으로 날아갔어요.
지키고 있던 선수의 머리 위를 지나 사라져 버렸어요.
야, 대단하구나. 어떻게 공이 저렇게 날까?
루스는 하얗게 빛나며 날아간 공의 행방을 쫓아 눈을 크게 떴습니다.
선생님, 항복입니다. 도저히 못 당하겠어요.
어때, 루스? 함께 야구를 할 테냐?
네, 선생님. 저한테도 야구를 가르쳐 주세요.
좋아, 그렇게 하지. 내 이름은 머셔스다. 연습이 힘들겠지만 열심히 해봐라.
머셔스 선생님은 루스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아주 따뜻한 손이었어요. 연습이 시작되었어요. 머셔스 선생님은 날마다 루스를 상대로 공치는 법과 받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이런 공을 못 쳐! 안 돼! 안 돼! 공을 따라가야지!
엄격한 연습이 계속되었어요. 루스는 완전히 지쳤습니다.
에이, 내가 질 순 없다.
공부가 끝나면 누구보다도 먼저 야구장으로 뛰어나가 캄캄해져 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연습을 계속하였습니다. 힘든 연습을 계속하다 보니 루스는 차차로 야구가 좋아졌습니다. 공을 마음껏 던지는 일, 힘껏 야구 방망이를 휘둘러 공을 치는 일, 그리고 팀 전체가 힘을 합쳐 상대 팀과 싸우는 일. 루스에게는 모든 것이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모두가 힘을 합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야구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야구는 정말 멋지구나. 좋아, 난 꼭 프로야구 선수가 되고 말 테야. 그리고 마음껏 야구를 해야지.
루스는 굳게 결심하였습니다. 루스는 십구 세, 원하던 대로 프로 야구 선수가 되었어요. 던지거나 치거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루스는 굉장해. 대홈런을 치지 않나? 멋진 스피드볼을 던지지 않나?
선수들은 그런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루스는 몸집도 크고 힘도 세었어요. 그러나 하는 짓은 꼭 어린아이 같았어요. 첫 월급으로 새빨간 자전거를 사더니 아이들을 뒤에 태우고 하루 종일 시내를 돌아다녔습니다. 기뻐하는 아이들. 하지만 루스가 더 좋아했어요.
야, 저 녀석은 아직도 베이브야.
같은 선수들이 말했어요. 그 뒤로는 누구나 베이브 루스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루스는 잘 던지고 잘 쳤습니다. 특히 루스의 홈런은 그 누구보다도 멀리까지 날아갔어요.
베이브 루스의 홈런이 보고 싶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쳤어! 베이브가 또 홈런을 쳤어!
그 무렵의 공은 지금처럼 잘 날지 않았어요. 홈런은 아주 신기했지요. 루스는 곧 미국 안 어린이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게 되었어요.
루스도 어린이들을 좋아했어요. 홈런을 치고 돌아오면 어린이들이 루스의 팔에 매달렸습니다.
그래, 그래, 또 쳐줄게.
루스는 어린이들을 안아 올리곤 말했습니다. 베이브 루스는 몇 번이고 홈런 왕이 되었습니다.
나도 베이브처럼 되어야지.
어린이들은 베이브 루스를 동경하였어요. 루스는 시간이 나면 세인트 메리를 찾아갔어요.
아, 베이브다.
아, 베이브다. 홈런왕이었다.
홈런왕이었다.
어린이들은 우르르 루스를 에워쌉니다. 루스는 어린이들과 함께 야구를 했어요. 어린이들은 무척 좋아했습니다. 머셔스 선생님께서도 훌륭하게 된 루스를 보시고 진심으로 기뻐하셨습니다.
루스, 너는 어린이들에게 동경의 대상이야. 어린이들이 원하는 대로 홈런을 칠 줄 아는 사나이지. 앞으로도 이 아이들을 위해 홈런을 계속 쳐다오.
루스는 선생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루스가 삼십일 세 때입니다. 어느 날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어요.
아들 조니가 병으로 죽을 것만 같습니다. 당신의 사인볼을 굉장히 가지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보내주실 수 있겠는지요?
중요한 시합을 내일로 앞두고 있는 때였지만 루스는 곧 병원으로 병문안을 갔어요.
여, 조니, 좀 어떠냐?
야, 베이브다. 베이브 루스다.
조니와 그의 아버지는 갑자기 루스가 나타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선물. 사인볼하고 배트와 글러브다.
고맙습니다, 베이브 아저씨. 또 한 가지 소원이, 이번 시합에서 홈런을 쳐주세요.
그래, 약속하지. 그 대신 너도 빨리 나아야 해.
조니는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이윽고 시합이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아무리 겨냥해도 루스는 홈런을 칠 수 없었어요. 다음 시합에서도 그 다음 시합에서도 치지를 못했습니다.
안 되겠다. 아무리 해도 칠 수가 없구나. 나는 조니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단 말인가?
루스는 생각에 잠겼어요. 조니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때 루스는 머셔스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루스, 너는 어린이들에게 동경의 대상이야. 어린이들이 원하는 대로 홈런을 칠 줄 아는 사나이지.
그렇다. 나는 딴 생각 말고 조니를 위해 마음껏 배트를 휘두르자.
좋아, 조니.
기다리고 있거라.
다음 시합이 시작되었습니다. 루스는 조용히 배트를 잡고 섰습니다. 피처가 던지는 공 외에는 아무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루스는 힘껏 공을 때렸습니다.
쳤습니다. 홈런! 대홈런입니다.
라디오에서 사람들의 환성이 들려왔어요.
야, 쳤다! 베이브가 쳤다!
조니는 펄쩍펄쩍 뛰며 기뻐했어요. 마침내 루스는 약속을 지킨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조니의 병은 그 뒤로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루스가 프로야구에 들어온 지 십팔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펄펄 날던 루스도 힘이 약해졌어요.
늙어빠진 베이브, 이제 홈런은 못 친다.
상대편의 팬이 욕을 했을 때였어요.
배트를 잡고 서 있던 루스는 갑자기 멀리 있는 스탠드를 가리켰습니다. 지금부터 저쪽으로 홈런을 치겠다는 것이에요.
정말 칠 수 있을까?
사람들은 놀랐어요. 욕을 하던 소리도 딱 멎었어요. 조용해져 피처의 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처가 공을 던졌습니다. 일 구째 스트라이크, 이 구째도 스트라이크. 피처가 삼 구째를 힘껏 던졌어요. 루스는 마음껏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딱! 힘찬 소리와 함께 공은 무서운 힘으로 쭉쭉 스탠드 쪽으로 날아갔습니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루스를 믿고 지켜보던 많은 어린이들은 공이 가는 곳을 열심히 쫓아갔어요. 하늘 높이 날아오른 공은 스탠드 맨 위에 맞고 되돌아왔습니다. 와! 큰 함성이 일어났어요. 그렇습니다. 미리 가리킨 스탠드로 루스는 보기 좋게 대홈런을 친 것입니다. 어린이들은 이때의 홈런을 언제까지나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베이브 루스의 멋진 홈런을. 루스는 그 뒤로도 홈런을 계속 쳤습니다. 모든 사람이 원할 때 반드시 쳤어요. 베이브 루스의 배트를 맞은 공은 어린이들의 꿈을 싣고 하얗게 반짝이며 파란 하늘을 날아갑니다. 홈런왕 베이브 루스의 이름은 야구가 계속되는 한 언제까지나 야구를 좋아하는 어린이들의 마음에 살아 있을 겁니다.